오늘은 청량리에 나왔습니다. 저희는 보통 청량리에 아침 일찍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오후에 나오면 확실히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근데 오늘 날씨는 야장에서 먹기에는 너무 더운 날씨라 그냥 가만히 있어도 땀이 주룩주룩 흐르는 날입니다. 그 와중에 우리 재광이는 멋부리겠다고 긴 바지를 입고 왔어요.
<laughs> 미치겠어. 너무 더워.
그러면 오늘도 청량리에서 또 재밌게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황해도 순대는 아직도 잘 되네.
아, 그러네. 황해도 순대.
저희가 근데 저렴하긴 해.
그치. 엄청 저렴하지.
그 사장님, 그때 그 사장님 같은데? 안에 계시는 거 보니까.
아, 그러네. 사장님, 그때 그 사장님 같으신데?
안녕하세요. 이게 장소 옮기신 거예요?
저 위에서요?
네네.
예.
네.
아, 저번에 갔었는데 사장님 안 계셔가지고.
아, 어쩐지. 그러니까.
거기 옮긴 지 벌써 1년 다 돼가요.
그죠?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저희도 겨울에 왔었는데 없어져가지고.
맞아.
거기서 쫓겨났어요.
아, 진짜.
아.
그래서 근데 방금 여기 생겼다길래? 근데 사장님 같은데?
그치.
그래가지고.
<laughs> 막 따뜻한 정종 먹고 저희 막 그랬는데.
아, 정종 드실 때 오셨어?
네, 네네.
예. 그 안에 자리 있어요? 예, 정종 두 잔이랑
한번 파좀 드세요. 그 기억나네.
네, 기억나시죠?
조금 내가 파는 적이 있거든.
네네.
그 같이 계셨던 분이 자기도 정종 달라 그래서 사장님이 아예 없다고 막.
사장님 친구분. 그치.
<laughs> 잔술 먹을까?
<laughs> 어, 잔술.
사장님도 막걸리가 맛있었어.
맞아.
여기 생겼답니다, 다시.
어, 대박이다. 이건 진짜 희소식이다.
여기 온 지 한 10개월 넘어가요.
아, 진짜요? 그 테레비에서도
감사합니다.
네.
그 연예인분이 사장님네 가게 갔다가 못 찾아가지고.
못 찾았다고.
네.
예, 그래갖고 사람들한테 알아갖고 왔는데, 그날은 뭐 찍으러 온 게 아니라 지나가다가
아, 맞아.
아, 진짜로.
안에서 먹어야겠네.
그치.
사장님 몇 시에 오픈하세요?
아침에 10시 반 정도.
10시 반?
늦으면은 12시에도 열어요. 볼일 있어서 늦게 오면.
오후에는 몇 시까지 하시고?
오후에는 10시나 9시 반.
그래도 여기 생겨서 너무 좋네.
그게 거기하고 여기하고 막걸리 파는 게 틀려요. 거기는 막걸리를 하루에 80잔 정도 팔았는데, 여기는 하루 20잔 정도 팔아요.
아, 와.
이제 알려줘야지.
아니, 위치가,
아, 위치가.
위치가,
하는 위치가 안 돼. 그래서 이제 찍어, 유튜브에서 찍어주시고 하거든?
네.
근데 오다가 안 와. 그래서 왜 여기까지 안 들어올.
보면 여긴데.
청량리 오면 바로 여긴데?
그치?
예, 근데 거기서 여기 들어오는 게 이렇게 어려워요.
아, 사장님네 가서 한번 저기 덩에다 먹어야겠다.
무조건.
너무 더워서 안 오시는 거야.
네.
근데 진짜 너무 더워요. 와.
징그럽게 더우니까. 근데 또 선선해지면 또 드시러 오셔.
심해, 심해.
사장님 막걸리 여기다가 하나만 더 주세요.
네.
진짜 맛있다.
감사합니다. 한 잔 드릴게요. 아까 얼마 못 먹었잖아.
원래는 이걸 사르르 멀게 해서 드렸는데 이제 젊은 분들은 시원해서 좋아하시는데 나이 드신 분은 너무 차서 안 먹어.
네. 아, 이실이어서?
그래서 얼음을 안 띄우고 차갑게만.
딱 좋은데?
응.
특급 서비스인데 얼음 띄우면.
예. 저희는 그냥 사장님한테 와요.
응.
우리는 그때 그 추억이 있잖아.
맞아.
그래서 사장님들 왜 없어졌지 막 그래가지고.
계속 찾아왔거든요, 저희가.
너무 안타까워.
아, 사장님 진짜 조만간 오겠습니다.
진짜 저희 꼭 오겠습니다.
아, 여기 있는, 아니, 이 친구들 먼저 발견해가지고, 그래서, 아, 그 사장님, 아, 그때, 그래서 <laughs> 인사드리고.
진짜.
예.
아이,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 조만간 꼭 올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사장님 여기 생겨 좋네.
아, 너무 좋아. 꼭 오고 싶어.
나는 니네가 이때서 아예 안 믿었지.
아, 그래도 오랜만에 그 사장님네를 찾아서 반가웠어.
너무 좋네. 반갑고 너무.
어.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셔가지고.
<laughs> 그치.
여러분 잔술 드실 거면 꼭 골로 가세요.
그치.
네.
꼭 거기야.
사장님 진짜 좋으시거든.
제가 약도로도 표기해 놓겠어.
네, 그 심지어 쫓겨나셨대, 전데.
그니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가 김치찌개가 유명하다며요.
소금구이, 요새는 또 소금구이들 많이 잡수러 오죠?
사장님, 그러면 저희 소금구이 2개, 김치찌개 2개.
너무 좋아.
아, 사장님이 인스타그램에서 봤는데 인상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그러니까.
장난.
네.
네. 그래서 저희 딱 알아봤잖아요, 바로.
알겠죠? 맛없어도 저긴 가야 된다.
그치?
<laughs> 아, 근데 분위기 너무 좋다.
저기다! 최고다, 최고.
우리가
저희 감사합니다.
우리는 촌스러워 옛날.
요새는 이런 거를 많이 찾잖아요.
아우. 그지?
네. 요새는 젊은 친구들도 이런 감성들을 좋아해가지고.
맞아.
소주 아니지?
어.
<laughs>
야, 이거 순간 먹을 뻔했어. <laughs>
아, 근데 재광이는 얼굴이 피부가 땀 흘려서 그런가 더 좋아져 보이네?
아, 그래? 반들반들해.
맨들맨들해 보이네?
<laughs> 아니, 오늘 그거 발라서 그런가?
선크림?
처음으로 선크림 발랐어.
아, 어쩐지 좀 밴들밴들하네 얘가.
아, 진짜?
아.
선크림 처음으로 발랐어.
이제 늙고 싶지 않구나 이제.
<laughs>
나는 무조건이야. 아, 용돈.
그치, 그치.
와우.
와. 감사합니다. 이 좋은 거 봐라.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다, 진짜.
이게 2인분이야.
대박. 대박이다, 대박.
와.
20년이. 대박. 어떻게 이렇게 남아요?
우와.
와, 도라지.
와우.
도라지. <laughs> 갑자기 얼룩 도라지.
꼬라지가 어느 꼬라지.
네.
이게 2인분이야.
대박. 말도 안 되지.
말도 안 돼.
야, 이게 진짜 말도 안 돼.
내가 진짜 거의 3인분?
어.
거기서 지금 이거 대파.
엄청 큼직큼직하게 딱 너 스타일대로.
너 고깃집 가면 이거 지금 칼소타다 같은 거거든. 도라지.
아, 이거 미쳤다. 도라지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전피디가 좋아하잖아.
거의 나한테 콩나물급.
아, 진짜? 그럼 진짜 좋아하네.
아니 그게 뭔 소리야. 도라지지 무슨 도라지 먹으면서 콩나물 끓이면 콩나물을 먹어.
아, 그치? <laughs> 그 콩나물을 먹어.
좋은 거 먹으면서 콩나물급이라니?
엄연히 다른데?
뭐 오리 로스구이 먹으면서 아 나한테는 거의
닭급.
떡볶이급? 뭐 이러는 거잖아. 사장님 소주 여기서 가져가면 돼요?
내가 꺼내야지.
소주? 잔은 따로 안 주셔도 돼요. 예, 글라스에다 먹으려고.
네, 물잔 주신 거 그냥 쓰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니 여기다 먹으면 돼요.
네.
예.
어우, 소주 왜 이렇게 맛있어?
와, 고기 봐.
와, 걔 진짜 맛있겠다.
간이 맞나 모르겠죠.
아,
간이 다 떠봤어?
와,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간이 맞아요.
네.
맛있는데.
야, 고기도 너무 맛있다. 와.
지금 마치 소고기를 먹는 것 같아, 너.
아니.
<laughs> 아니야.
좀 전에 도라지 콩을 얘기했는데 콩나물 얘기했는데 지금.
아, 근데 비계도 맛있고 대박이다.
어, 괜찮아. 근데 구운 사람이 좀 잘 구운 것 같지?
아이, 그렇지. 이모님이 다 구워 나왔는데.
<laughs> 그지?
<laughs> 이모님이 다 구워 나왔는데 뭘.
그지? 그지?
이제 겨울은 직접 고기 주면은 겨울은 더웁질 않으니까
아, 이런 배려.
아, 그래서
여기서 완전히 고도 되고.
사장님 이게 이거예요?
음.
등심소금구이 이게? 아, 사장님네 두부찌개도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나 저 낙지볶음도 맛있어.
그리고 이 야채가 이렇게 난 대파가 막 큼직큼직하게 들어간 거 있지.
음.
너무 좋아. 대파 이런 거.
근데 너무 좋아하지, 너.
이거 비싼 데 가잖아. 이거 대파도 추가 돈 내야 돼.
그치.
아, 진짜?
어.
어.
음.
그리고 소금 간이 돼 있어서 간 딱.
감사합니다.
네.
음. 우진. 상추.
들어가자마자 느낌 알겠어.
미쳤어, 미쳤어.
비계를 딱 씹자마자 와, 고추장.
진짜 미쳤어. 와, 씨. 너무 좋아.
아, 나 이게.
아, 고추도 맛있네.
오이고추.
내가 그 소주 먹을 때 제일 좋아하는 안주 중에 하나가 삼겹살, 그 다음에 그 생선구이 이건데, 또 이것도 이렇게 또 이거 먹으니까 기분이 좋네.
<laughs>
입이 즐거워. 미치겠어.
내가 그냥 고기.
그치, 고기.
삼겹살 하지 마.
<laughs> 그치, 특정 짓지 않을게.
너 따지면 너 갈비도 좋아하고.
나 갈비 엄청 좋아하지. 더 좋아한다고 할 뻔했네. <laughs>
여기는 무조건 와야 돼. 아, 진짜로.
최고야. 진짜 맛있어.
와, 이게 2인분인데 지금 이 양에, 물론 지금 김치찌개도 나오겠지만 진짜 여기는 강추입니다. 강추 진짜.
아니, 김치
그리고 무엇보다 어머님도 너무 좋으시고 최고.
최고.
야, 문 열면서 기분 좋아지는 느낌 있잖아.
아, 진짜 술이 술술 들어가네.
좋아, 너무 좋아.
막 들어가니 막 들어가.
아, 근데 사장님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야, 여기는 이런 집은 다 와봐야 돼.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와서 맛을 봐야 돼.
많이 들어오지.
그죠?
용인 의정부 사장님 난리 났네 아주 그냥.
<laughs>
맞아. 일요일은 뭐 바빠서 혼났고.
일요일도 하세요?
아, 그럼요. 경기 휴일도 없어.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무조건 이렇게 사는 거밖에 몰라.
소주 한 병 먹네.
진짜 미쳤다, 미쳤다.
가성비랑 맛을 한꺼번에 잡았어. 이럴 수가 있나?
<laughs>
천한테서 고기로 이런 평가 받기 힘든데.
어?
두 마리 토끼를?
나도 못 잡는.
잡았어?
왜 그래?
두 마리 토끼 잡는다 그러는데 거길 잡았네.
한 점도 놓칠 수 없어.
그러니까.
찌개도 나올 건데요.
네네.
네.
밥은?
밥은 무조건 먹어야지.
아, 어느 정도냐면 오늘은 다이어트를 잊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 와, 콩나물. 와, 비 오는 줄 알았어.
비 와? 어, 비 오네.
아, 비 오네?
네, 이쪽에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치워드릴까?
튀겨 주셔도 돼요.
네.
그것도 다들 잡숴.
와.
와.
야, 뭐냐. 비주얼 한번 보여줬네.
목인 뭐야, 임마. 김치찌개지. 김치찌개지 목인 뭐야.
뭐냐.
뭐, 집도.
집도, 그지? 이게 사장님 그게 있대요. 자기 음식이 진짜 맛있으면 본인이 입으로 와 이렇게
<laughs>
그럴까?
네.
갑자기 다 이게 밥도둑이 안 주시는 건데 끝인 거지.
이게 진짜 그렇대요. 자기 음식이 진짜 맛있으면.
그럴까?
사장님도 근데 남이 해주시는 게 제일 맛있지 않아요?
아이, 그럼.
그죠, 그죠.
야,
그럼.
나는 소주를 하나 더 갖고 올게.
그거 꼭 가져와.
김치찌개가 엄청 유명하대.
맞아.
이게 제일 처음에 찍어주고 가셨잖아. 나도 몰랐어. 근데 우리 딸내미들이 엄마, 우리 딸이 셋인데.
아. 네. 야, 근데 너무 최고다.
이게 또 글라스에 먹는 소주가 맛이 다르거든.
맞아, 너무 달아.
아, 맛있지.
네.
불을 확 켰다가,
한번 끓였다가 딱
네.
응, 그렇지.
끓고 네 해서 먹어. 아, 청량리 대골 가게가 생겼네 여기.
응?
이모님네.
그게 나오나?
감사합니다.
응?
아유, 저희 어머니 뭐 여기 이미 인스타그램 봤을 때 어머님 너무 좋으셔가지고.
그러니까.
여기도 좀 줘야 되겠다.
아니, 요거 먹으면 돼요.
어?
요거 같이 먹으면 돼요. 괜히 음식 남기고 이러면 안 돼, 안 돼.
아, 맞아.
네. 이 친구가 도라지를 좋아해서.
네.
그래, 여기다 줄게.
아, 네, 거기다 주세요.
여기 도라지. 도라지는 좋은 거야. 누가 먹어도.
살 안 찌죠?
아, 그럼.
어?
이거 약이야, 약, 약.
<laughs>
약이죠.
이거 갔어.
아,
와.
진짜 최고예요.
다른 찬 있어야 되나?
너무 맛있다.
아니요.
아니, 그죠.
아니야. 다른
뭐 이게 완벽한데 뭐.
그래. 완벽한 거다.
와.
끝이야?
장난 아니야.
우리 어떤 데는 이 찌개나 이 소금구이밖에 안 잡수더라. 내가 해 드리질 못하니까.
아.
어떤 데는 막 이렇게 손님들 많이 오셨을 때는
와.
와, 이건 고기도 뭐 당연히 맛있겠지.
고기도 썰었어요?
아니, 고기도. 이모님 이게 얼마예요? 김치찌개 이건 8,000원이에요?
8,000원인데 공깃밥이 나가.
따로 나가고.
응.
와, 이거 8,000원 싸네.
예. 그럼 그렇지.
진짜 싸다.
그러니까.
야.
<laughs>
야, 8,000원이라고?
장난 아니지. 8,000원. 그러니까 2인분인데 11,000원이니까 싼 거지.
와. 그러니까. 아니, 그냥 엄청 싸네.
말이 안 되네.
9,000원이 되는 거지. 종이컵에 따로 나가지 않고 따로 받으니까.
네. 와.
아, 소주 한 잔 먹으러 오기 진짜 좋은 것 같아.
진짜로. 청구랑 개인적으로 오고 싶어.
그러니까 우리가 개인적으로 오고 싶다고 느끼는 가게면 진짜 맛있어.
맞아요.
와.
우리가 지금 개인적으로 오고 싶다.
오늘 진짜 미쳤어 여기 안주가.
아, 이거 맛에도 억지가 없네.
그게 없어.
어.
그냥 완벽한 김치찌개.
어.
딱 고기 넣어가지고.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
아, 이거 뜨거울 것 같은데?
뜨거워. 나 미치는 줄 알았어.
뜨거워도 상관없어. 와.
아.
아, 소주가 진압해줬어.
소주가 소방수 역할을 해줬구나.
고기 봐.
와, 고기 진짜 미쳤다. 와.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우리가 일로 좀 땡기자.
응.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난 싫어, 저 두 배.
옆 테이블 오셨는데 5분이거든?
맞아.
우리 똑같이 생겼어.
아, 우리랑 똑같이 생겼어.
그 정도로 양이
많아. 김치찌개를 오래 끓였더니 고기가 야들야들해졌어.
응. 와, 나 이런 스타일 진짜 김치찌개 너무 좋아하는데.
아, 그리고 나는 진짜 두부가 많아서 너무 좋아. 나 진짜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두부를 내가 너무 좋아하거든.
최고지.
근데 여기는 완벽.
막 혀 안에서 돌려서 먹으면.
근데 이거 아예 안 세고 먹은 거야.
이번에 걔도 욕 먹었잖아.
빨리 먹었어.
음.
젊은 친구들도 오잖아.
얼마나 유명한데.
그러니까 확실히 SNS의 영향력이 엄청 큰 거야.
맞아.
그거를 이 10분 만에 쳐먹고 쩝쩝 이렇게 되면서 빨리 먹어 막.
아, 그 사람이 그 사람
그러다 걔는 그랬어.
여기는 어떤 정도냐면
이게 걔가 엄청 빨리 먹어. 젓가락 딱 놓고 내가 그거
나처럼 막걸리를 좋아하잖아. 여기 와서 그냥 김치찌개 딱 2인분 시키고 그냥 막걸리 딱 먹으면 딱일 것 같아. 안에 두부 다 들어있지.
고기 딱 있지.
집어 먹을 것도 있지.
그냥 막걸리에 그냥 이거 딱 먹으면 딱일 것 같아.
맞아.
진짜 자기랑 똑같은 양.
이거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짜그리 느낌이야.
아, 맞네.
그러니까 이모님한테 양해 구해서 이거 시킨 다음에 상추만 따로 달라 그래서 싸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짜그리처럼.
진짜 맛있겠다.
그치?
차라리 야, 우리 뭐 내
아, 감사합니다.
조금만 조금만.
아, 예. 세 개만 주시면.
여기 있는 고기 좀 싸 먹으려고.
네, 한번 싸 먹어보려고.
아, 가지.
존나 나도.
맛있어.
제가 가지 안 좋아하거든.
왜 니 거 안 먹었어?
난 먹었잖아.
아, 이거 니 거야.
아, 너 안 줘.
아, <laughs> 그치?
응, 당연한 거야.
어.
점점 녹으면서 무너지겠다라는 그 생각이 드는 곳이 있어.
아, 여기가 짜그리처럼 이모님한테 상추 달라 그랬거든?
그게 바로 지하철을 기다릴 때거든.
맞아.
딱 싸가지고 나 여기다 가지를 딱 넣어서.
좆됐다 약간 이런 느낌 있어. 절대 건들지 말아야겠다 막 이런 생각. 근데
난 일단 고기다, 씨.
왜냐? 불 여기까지 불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짜그리처럼 먹으면 맛있어.
음.
아, 여기가 진짜 고기가 진짜 좋네.
진짜로. 음.
제목도 마음에 안 들어.
아무튼 오늘 여기서 너무 맛있게 먹었고 청량리의 새로운 또 보물을 찾았다.
너무 맛있다. 진짜 오늘.
딱 그냥 그걸로 끝. 여기는 꼭 한번 청량리 오시면은 진짜 저희는 강추.
아, 진짜 꼭 오세요.
저희는 개인적으로도 올 예정이니까.
진짜 강추. 응. 너무 강추.
오늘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네.
오케이. 안녕.